난 도레미 고졸 빡통이다. 운없게도 걷다가 싱크홀에 빠져서 이 세계로 떨어졌다. 이곳은 조선공화국. 전에 먹은 퍼리가 말하길 이 세계에서 좀 잘 나가는 도시라고 한다. 조선에서 조를 강조하면 안 될 것 같다. 조선시대라니 좀 야한데? 일단 이 세계에 왔으니 모험을 즐겨볼까? 우선 숙소를 찾아야겠다. 숙박 얼마임?
반말하지 마라.
얼마?
10만 원.
게이같이 생긴 놈이 손님도 별로 없으면서 존나 비싸게 구네. 사냥터 어디임?
나가서 왼쪽 기기.
정가는 억 단위인데 돈은 1원도 없네. 여기가 사냥터군. 가볼까? 끈적하게 젖어버렸다. 내 입구에 끈적한 것들이 노크하고 갔어. 이거 존나 짜릿하잖아. 하지만 이대로는 숙박비를 벌 수 없다. 좋아, 동료를 만들어야겠어.
안녕, 친구 없어 보이는데 파티 사냥 해줄까?
주대고 말해라, 내 카마새끼야.
난 B랭크 마법사인데.
난 천문학자임. 그리고 스킨십하면 레벨 오름.
어머, 천문학자라니 멋있어. 내 뷰도 블랙홀 소리 자주 듣는데 같이 관측하러 갈래?
리얼 킥킥 바로 뷰 오픈. 슬라임들아 긴장해라.
또 털리려고 왔냐?
아니, 내 레벨은 3이다. 내 놈 후등에 질주를 꽂아서 초고속 관장해줄 수 있는 레벨이지.
누가 행복구멍을 더 잘 조이는지 붙어보자고.
미래 욕구를 소모해서 내 안에 무자비한 그것을 꽂아주마.
이제 내 턴이다.
내 턴인데 스킬 발동 폭발.
이제 진짜 내 턴이다.
이제 실물을 영접해야겠지?
그런 거 들어갈 리 없어.
그런 말 한 애들 중에 안 들어간 애는 없더라.
으악, 열등한 유전자가 내 안에 들어오고 있어요. 인간의 아이를 가져버려.